안녕하세요. 오늘은 Q&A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먹을 메뉴인 칼국수를 만들기 위해 바지락을 해감시켜 주려고 해요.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냐고 여쭤보셔서 저는 칼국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매운 거, 바지락 상관없이.
위중한 환자가 많아서 병원을 비웃을 수가 없대.
잠시 후 자유형 200m 결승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그리고 쉬는 날 아무 생각 없이 넷플릭스 몰아보는 거 좋아하고 또 멍 때리는 게 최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길 가다가 산 무화과 나무인데요. 푸릇푸릇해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장은 시장에서 많이 보는데 시장에서는 이렇게 완전 큰 다시마를 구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장에서는 요렇게 큰 호박을 살 수 있는데 원래는 이걸로 호박전을 하려다가 옆에 계신 아주머니 분이 이거는 찌개에 넣어야 맛있다고 해서 이거를 칼국수에 넣고 애호박 남은 걸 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육수에 들어갈 재료들은 남은 거를 썰어줍니다.
바지락, 야채 다 넣어서 끓여주고 좋아하는 매운맛인 청양고추 썰어줍니다. 오늘은 추석 전날이에요. 전날 일요일이에요. 지금 만든 이 아이들 먹으면서 맛있겠다. Q&A 찍어보려고요. 제 계정 이름은 제 원래 진짜 이름을 쉽게 부르면 차네라고 다 불러서 차네고, 그 뒤에 Subi는 영어 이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이. 저는 95년생입니다. 돼지띠.
그리고 저의 직업도 물어보셨는데 저는 원래는 옷가게를 운영하다가 새로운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접게 되면서 이것저것 배우고 싶어서 서울로 이사를 와서 살게 됐어요. 그중에는 이런 가디건도 공장 찾아다니면서 만들어도 보고 여러 가지 배우면서 지내다가 그 시간 동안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요리를 시작하게 됐어요. 어렸을 때는 요리를 엄청 많이 했는데 일할 때는 거의 배달로 시켜 먹다가 다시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요리를 자주 하게 되고 관심이 생기고 요리하는 것도 재미가 들리고 하면서 그 과정을 영상을 찍어서 올리다 보니 이렇게 유튜브 그리고 다른 플랫폼에도 영상 공유하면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평소에 요리를 하는 거 그리고 맛있는 거 뿐만 아니라 책도 보면서 식재료 공부도 하고 시장도 매일 가서 식재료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하게 먹는 거에도 관심이 가게 돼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식재료 보관은 따로 팁이랄 건 없고 저는 식재료가 뭐가 있는지 보이게 정리해야 먹게 돼서 유리나 투명 용기로 보관하려고 하고 3일 안에 먹을 것 같지 않으면 냉동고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양념들은 색깔별로 정리를 해서 꺼낼 때 기분 좋게 꺼내는 게
너 왜 누워있니?
좋습니다. 이곳은 당연히 저희 집이에요. 카메라 뒤에서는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하하.
그리고 다이어트나 메이크업은 좋아하는 음식 먹는 날도 있고 깨끗하고 건강하게 먹는 날도 있어요. 또 주 3회 정도는 아침에 이렇게 러닝하면서 기분도 좋게 만들어주고, 처음에는 절대 못할 것 같았는데 뛰다 보니까 또 뛰어져서 3km 정도 뛰어줍니다.